할렐루야. 10교구와 15교구를 맡고 있는 김명효 목사입니다. 1월 8일 가정예배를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우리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새 찬송가 325장 하나님께 찬양의 고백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2장 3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다툼과 허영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충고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는 말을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상대방에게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자기가 가진 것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먼저 섬기는 자세를 가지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이타적이라고 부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기심을 버리고 이타심을 가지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서로 겸손하게 섬긴다면, 아니 나 하나만이라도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섬긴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이상과 현실은 다릅니다. 상대방의 겸손과 섬김에 대해서 사람들은 우리의 예상이나 익히 알고 있는 상식과는 전혀 다르게 반응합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 사람들은 우리를 이용하고 무시하고 괴롭히고 우리가 가진 것을 다 뜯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긴다는 것은 그야말로 바보짓입니다. 누가 이런 바보짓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바보짓을 그 누구보다도 바보스럽게, 그래서 더 위대하게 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런 흠도 없고 거룩한 분이십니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섬김을 받고 대접을 받아야 마땅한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람들을 섬기셨습니다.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겸손한 마음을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예수님의 마음 없이는 그 누구도 진정한 겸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본받지 않고서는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품으라고 한 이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마음은 3절에 나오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지신 겸손한 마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6절에서 8절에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겸손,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말하기에 앞서 예수님이 얼마나 높은 분이셨는지를 먼저 선포합니다. 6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매우 중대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의 실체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예수님의 겸손은 그 의미가 매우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서 받아 마땅한 영광과 위엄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신비입니까? 겸손입니까? 우리는 중학교만 올라가도 초등학생들을 비웃습니다. 깔보고 무시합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강아지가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바퀴벌레나 날파리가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견딜 수 있겠습니까? 저 같으면 그렇게 하루를 사느니 차라리 그냥 죽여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바퀴벌레가 되고 날파리가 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크고 충격적으로 파격적으로 낮아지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자기를 비운 것이었고 스스로 종이 된 것이었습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낮추신 일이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것만 해도 기가 막힐 노릇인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아무런 죄도 없고 흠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계셨고 영원히 계시는 영원한 하나님께서 죽음을 맞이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라면, 하나님이시라면 죽을 수 없다, 죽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죽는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겸손입니까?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겸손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 같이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처럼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바르고 분명하게 할 때 예수님의 겸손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알게 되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철저하게 낮아지셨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토록 낮아지셨다면, 철저하게 겸손한 마음을 품으셨다면, 그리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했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순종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낮아져야 합니다. 그래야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그래야 다툼이 사라지고 허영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가 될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길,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길, 그 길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에 기름 부어주시고 그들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옵소서. 세상을 보는 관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암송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의 암송 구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4절 말씀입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